냉장고 하나 고를 때 머리 아픈 거 공감하시죠? 가격은 천차만별, 디자인도 제각각, 성능은 또 뭐가 좋은지 모르겠고 그러다 그냥 대충 고르면 나중에 후회하기 딱 좋은 게 냉장고인데요. 오늘 소개할 LG 오브제 팔백칠십 리터 매직스페이스 메탈 사 도어 디오스 냉장고는 그런 고민 싹 날려줄 친구입니다. 우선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얘기해야겠죠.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백구십팔만 원대인데 쿠팡 특가는 백팔십오만 원대라 약 십삼만 원이 저렴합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으뜸효율 가전이라 십 퍼센트 환급까지 받아버리면 실구매가는 백칠십만 원 초반으로 뚝 떨어져요. 이쯤 되면 눈치 빠른 분들 이거 안 사면 손해 아닌가 싶으실 텐데 맞습니다. 괜히 인기 일 위 모델이 아니에요. 게다가 무료 설치까지 방문해주니 무거운 거 들고 올 걱정도 끝입니다. 본격적으로 기능 얘기 들어가 볼까요? 첫 번째 장점은 인테리어 효과입니다. 그냥 덩치 큰 가전이 아니라 집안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해주는 공간 인테리어 가전이라 불려요. 손님이 집에 와서 냉장고 보고 감탄하는 순간 소소한 뿌듯함까지 챙길 수 있죠. 두 번째 매력은 바로 매직 스페이스입니다. 냉장고 속 또 다른 냉장고라고 부르는데 자주 꺼내는 음료나 간식은 여기 넣어두면 문 열 때마다 냉기 손실도 줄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냉장고 열었다 닫았다 하다가 가족들이 또 문 열었어? 잔소리하는 상황을 줄여주는 거죠. 세 번째는 똑똑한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입니다. 그냥 차갑게만 하는 게 아니라 사용 패턴을 기억하고 스스로 생각해서 냉기를 조절해줘요. 마치 집에 비서 한 명 두는 느낌인데 전기세 아낀다고 생각하면 이만한 효자 없습니다. 네 번째 장점은 넉넉하고 효율적인 수납 공간이에요. 용량이 팔백칠십 리터라 이사할 때 짐 옮기는 수준으로 꽉꽉 채워도 여유롭습니다. 특히 가족이 많거나 장을 한번 보면 카트 두세 개 채우는 집이라면 이거 없으면 진짜 답답할 거예요. 게다가 내부가 실용적으로 설계돼 있어 뭘 꺼내든 찾기 쉽고 정리도 편해요. 솔직히 냉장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생활의 질이 달라지는 느낌이랄까요. 정리해보면 저렴한 가격에 시작해서 환급 혜택으로 체감가는 더 낮추고 인테리어 만족도 챙기고 매직 스페이스로 편의성 챙기고 인공지능으로 효율까지 잡는 완전체 냉장고입니다. 가끔 냉장고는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딱 보여주고 싶은 모델이 바로 이거예요. 후회 없는 선택 원하신다면 LG 오브제 팔백칠십 리터가 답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